안녕하세요. 삼 분 사활입니다. 오늘도 재밌는 사활 문제를 준비했는데요. 같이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. 흑으로 백을 공략하는 문제가 되겠고요. 우선 이쪽을 이렇게 한 집을 없애는 건 백이 이렇게 일선으로 단수를 치는 수가 사활의 급소라 이건 쉽게 사는 형태죠. 이곳 일선을 젖혀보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 이때도 역시 백은 이곳 단수가 급소입니다. 이 흑 한 점을 잡은 상태에서 이 양쪽이 맛보기로 살 수 있는 모습이죠. 그렇다고 역으로 흑이 이곳을 느는 건 백이 물론 이렇게 잡아만 주면 이쪽 한 집을 없애서 네, 요건 백을 잡을 수가 있겠는데요. 백도 여기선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라 이쪽 뒤로 가만히 메꾸는 것이 침착하죠. 이 흑 두 점이 잡힌 상태에서 이 A와 B가 맛보기라 백은 살 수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럼 흑이 이곳을 하나 밀어놓고 네, 이곳을 늘어봐도 역시 백은 뒤로 맞게 되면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 모습이죠. 네, 그럼 이 좁은 공간에서 과연 정답이 있을까요? 정답은 첫 수부터 놀라운데요. 바로 이 마늘 모아는 한 수입니다. 이런 행마는 고급자일수록 떠오르는 감각이 전혀 아닌데요. 물론 이 수를 백이 무시하고 이렇게 한 집을 내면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건 쉽게 잡힌 형태죠. 그래서 백은 이렇게 단수를 쳐볼 수 있는데 그럼 흑은 가만히 있는 게 좋은 수입니다. 백은 이 흑 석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때 백의 한 집을 없애면 이 석점으로 키워놓은 돌 덕분에 백은 살 수가 없는 형태죠. 이곳을 따도 네, 들어가면 백은 잡혔고요. 그리고 이렇게 궁도를 넓혀도 역시 들어가게 되면 백은 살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. 그럼 여기서 백도 최후의 수단으로 이곳을 붙여보면 어떨까요? 백의 작전은 네, 이렇게 유도를 해서 흑이 이을 때 이곳을 따내면 한 집을 확보한 상태에서 이곳을 맛보기로 살겠다는 계획인데요. 근데 여기서 또 한번 흑의 생각하기 힘든 한 수가 등장합니다. 바로 이 백의 건너붙임을 무시하고 이렇게 한 집을 없애는 수인데요. 이 장면을 가만히 보시면 처음 이 흑과 백의 교환이 절묘하게 백의 두 집 모양을 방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형태의 급수였던 예, 이곳을 두면 이렇게 따고 여기 단수 쳤을 때 이어주면 네, 요건 이렇게 잡힌 형태고요. 여기서 이렇게 궁도를 넓혀봐도 역시 네, 이런 수순으로 흑이 다 잡을 수 있는 모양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좀처럼 떠오르지가 않는 이 마늘 모아 이 무시하는 수로 백을 다 잡는 사활을 풀어보셨는데요. 참 사활의 세계는 무궁무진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